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쌍꺼풀 수술한 다음에 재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러면 재수술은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? 수술을 받았는데 마음에 안 들고 또 마음이 조급해서 금방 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? 어, 쌍꺼, 대개는 쌍꺼풀 수술 후 육 개월 이상 지나야지 결과가 나오고 또 그 결과에 맞춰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. 또한 수술한 다음에 세 달 정도 지났을 때가 가장 조직이 딱딱한 시기인데요. 그때 수술하려면 상당한 그런 제한을 받게 됩니다. 그러나 단지 눈 상태가 너무 안 좋고 도저히 일상생활이 불가능하고 또 시력이 지장이 있는 경우에는 세 달이 아니라 언제라도 미리 수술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. 물론 상당한 노하우와 경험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쌍꺼풀 수술 후 조직이 상태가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. 조직의 상태가 좋아서 눈이 그렇게 딱딱하게 굳어지지 않고 손상이 적은 경우라면, 아, 물론 이제 쌍꺼풀 재수술 사례를 보고 계신데요. 언제라도 재수술이 가능합니다.